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 7월 첫날 어제 서울시청 앞에 대형 교통사고가 있었습니다. 교통사고로 9명이 숨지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숨진 9명 가운데 4명은 시청역 인근에 본점을 둔 은행 직원들이었습니다. 42세 박모 씨와 50대 3명이었습니다. 이들 중 1명은 어제 승진을 했고 실제 발령일자는 7월 4일이었다 그럽니다. 4일부터는 본점을 떠나서 다른 점포에서 근무할 예정이었습니다. 또 다른 한 명은 자리만 옮기는 점포 발령이 났습니다. 숨진 4명 가운데 일부는 동료의 승진과 점포 발령을 축하하기 위해서 퇴근 후에 저녁 식사를 함께하고 인도에서 이제 헤어지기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화를 나누던 중에 이렇게 교통사고를 당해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제가 이 사건을 바라보면서 정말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한번 바라보십시오. 내 가족, 나 친지, 또 내 친구들, 또 직장 동료들, 여러분 그들과 함께 계속 세상을 살 것 같고 연락을 할 것 같지만 오늘 이 시간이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바쁘다는 핑계로, 내가 고난 중에 있다는 핑계로, 내가 고통 속에 있다는 핑계로 그들과 만날 여유가 없다, 대화할 여유가 없다, 그들을 상대할 여유가 없다 미루지 마시고 지금 이 시간이 여러분의 끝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늘 우리 주위를 살피시고 여러분 기쁨으로 커뮤니케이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면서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